안녕하십니까, 부전자전TV의 김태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오늘 아침자 보도자료, 서울시 보도자료 나온 게 있죠. 모아타운이 두 군데가 추가로 또 선정되었습니다. 모아타운 선정된 지역을 보면 동대문구 답십리동과 서대문구 홍제동 두 군데가 추가되었는데요. 또 두 군데 둔촌동이랑 천호동 지역은 미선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총 두 군데만 선정되어서 총 이제 모아타운이 81군데가 지금 선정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두 군데 선정된 지역을 좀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오늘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12월 5일, 그러니까 오늘 아침 6시 보도 자료가 나온 거죠. 그래서 서울시 모아타운 대상지로 동대문과 서대문 두 곳 추가로 선정이 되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올해 2월부터 수시공모로 전환된 이후까지 합해서 현재까지 총 81군데 모아타운 대상지가 선정되었습니다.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우리가 재개발로 인한 모아타운을 우리가 투자하는 범위가 훨씬 더 많아졌다. 그렇기 때문에 몇 군데 없는 모아타운 같으면 우리가 투자해서 희소성 때문에 가격이 높게 형성되겠지만 많은 지역이 선정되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가 작은 금액으로도 모아타운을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모아타운 선정된 두 군데가 우리 지도 아래쪽으로 조금 보면 대표번지 나와 있죠. 동대문구 답십리동 489번지 1원, 그리고 홍제동 322번지 1원입니다. 그리고 강동구 두 군데 천호동과 둔촌동은 미선정 되었다고 표시되어 있죠. 지금 조금 더 자세히 밑으로 내려가서 이 선정된 지역 왜 선정되었는지 선정 이유가 표시되어 있겠죠. 보면 동대문구 답십리동 489번지 일대는 건축물 노후도가 약 93%, 노후도가 되게 높습니다. 보통 노후도가 한 70% 정도, 7, 80% 정도 노후도가 있는데 이 지역은 93%의 노후도가 있고, 특히 지금 반지하 비율이 77%로 아주 높습니다. 우리가 반지하 비율이 높은 지역들을 개발 사업에 많이 지금 선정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우리가 반지하 같은 경우는 뭐 장마 시즌 때는 또 침수 위험이 많기 때문에, 서울시 같은 경우는 침수 위험도 많기 때문에 이런 반지하 비율이 높은 지역이 모아타운 선정 확률적으로 높습니다. 그리고 또 역세권 지역과 비교해서 매우 열악한 주거지 정비가 시급하다. 그러니까 답십리역 역세권 지역 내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역세권 지역과 비교해서 주거지 정비가 시급한 지역이 답십리동입니다. 그래서 답십리에 선정된 이유가 이런 이유다. 그리고 홍제동 322번지 일대는 노후된 저층 주거지로 특히 도로 등 기반시설이 매우 열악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구릉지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주변 기반시설도 열악하고 또 재개발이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지역이나 지난 정부의 재개발 억제 정책으로 인해서 진행하지 못했던 재개발 구역이다 보니까 다세대 주택이 추가로 건립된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개발 요건이 맞지 않아서 정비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지역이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재개발을 해야 되는 지역이지만 이 지역이 재개발 억제 정책으로 해서 재개발을 못하다 보니까 재개발 못한 지역들을 계속 노후도를 그대로 유지할 수 없으니까 신축 다세대들이 주택들이 조금은 생긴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재개발 요건이 맞지 않기 때문에 이번 모아타운으로 선정해서 정비를 빨리 해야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이 홍제동 322번지 일대가 선정되었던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게 미선정된 지역도 있죠. 천호동 지역과 둔촌동 지역입니다. 천호동 지역을 보면 미선정 이유를 보면 천호 재정비 촉진지구 내로 주민 반대로 인해서 정비구역 해제된 바 있다. 정비의 필요성은 있으나 모아타운 구역 내에 주민 반대 의견이 있고 결국 주민의 반대 의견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아타운 필요성이나 구역계 적정성 등 종합적 검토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직 미선정되었다는 거죠. 결국은 주민 반대가 있다는 겁니다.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속도면에서 빠른 것이 모아타운입니다. 우리 추진위 구성이라든지 또 관리처분인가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요건들이 몇 가지 빠져 있기 때문에 엄청 빠른 속도로 진행됩니다. 그런 빠른 속도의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데 주민의 반대가 있다라면 이런 빠른 속도를 진행할 수 없게 되겠죠. 그러니까 속도가 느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속도가 느려지는 것은 모아타운 취지와 맞지 않는 거죠. 그래서 주민 반대율이 높은 지역들이 지금 미선정되는 지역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선에 보신 답십리동이라든지 홍제동, 특히 홍제동 같은 경우는 구릉지에 있다 보니까 이 지역의 동의율이 엄청 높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공공재개발을 추진하려고 했기 때문에 공공재개발 추진 당시에 동의율도 아주 높았던 지역이 홍제동 지역입니다. 그만큼 주민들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속도면에서 훨씬 더 빠를 수밖에 없는 지역이 홍제동 지역이다. 그러면 미선정된 지역도 이렇게 주민 반대로 인해서 결국은 속도가 늦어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 이런 부분들이 미선정된 이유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둔촌동 지역도 우리가 관심들을 많이 가졌습니다. 제가 예전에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 홍제동 지역이라든지 이렇게 노후도가 밀집된 지역에 우리가 모아타운이나 아니면 재개발들 추진 지역, 예상 지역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둔촌동 지역이나 지금 미선정된 천호동 지역이나 이런 지역들을 관심을 많이 갖게 됩니다. 특히 강남 4구에 포함되어 있는 강동구다 보니까 입지적으로 훨씬 더 뛰어난 입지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린 대로 재개발은 결국은 안정성입니다. 재개발이 진행되는 것과 진행되지 못하는 불안정한 투자 방식의 차이겠죠. 둔촌동 같은 경우는 우리 보시면 신청지 내부에 양호한 주택과 노후주택이 혼재되어 있다. 그러니까 노후도면에서 아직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주택에 거주하는 주택으로서 양호한 주택이 아직까지 많이 있다라고 판단되는 거죠. 그래서 제출된 사업 예정지의 모아주택 사업 실현성이 낮아 보인다. 그리고 향후 정비가 필요한 지역은 주민 제한 방식으로 다시 바꿔서 가는 게 적당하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아주택을 빠르게 진행해서 공급을 하려고 하는데 이 공급에서 실현 가능성이 좀 낮아 보인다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둔촌동 일대는 모아타운 선정에 미선정되었죠. 선정되고 나면 두 군데 지금 홍제동과 답십리동 같은 경우는 선정되고 나면 수립 용역비를 전체 용역비 70% 한 3억 8천만 원 정도 됩니다. 이걸 교부하고 관리계획 수립이 완료되면 모아타운으로 지정해서 시행될 예정이다. 그래서 지금 이 지역은 지분 쪼개기든 투기 수요를 원천 차단하기 위해서 권리산정일을 지정합니다. 그게 7일, 5월 7일, 이번 주 목요일이 되는 거죠. 목요일 날 권리산정일을 기준으로 지정 고시할 계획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7일 이전까지 착공 신고가 되어 있지 않은 우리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는 입주권이 나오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 이전에 착공 신고가 되어 있는 주택은 모아타운으로서의 재개발이 완성되더라도 결국 입주권이 나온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 기준일이 7일로 나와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까지 서울시에서는 총 81군데가 모아타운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일 많은 지역이 중랑구 지역과 아마 강서구 지역 9군데와 11군데, 두 군데가 선정되었습니다. 제가 모아타운의 진실에 대해서 또 설명드린 영상이 있을 겁니다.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지역은 결국은 아파트 비율보다 비아파트 주거 비율이 훨씬 더 높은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공급 자체가 적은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아파트 지역이 적은 지역일수록 개발의 당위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선정될 확률들이 높습니다. 그리고 서대문구 같은 경우는 두 군데, 추가로 이번에 한 군데 홍제동까지 해서 두 군데가 선정됐지만 서대문구 같은 경우는 면적이 적기 때문에 개발의 면적 자체가 작고, 하지만 모아타운 선정은 두 군데밖에 안 되지만 이번에 얼마 전에 우리가 영상에서 제가 또 신 대표님하고 찍었던 영상이 있죠. 영상에서 홍제동 지역의 신속통합개발 후보지가 얼마 전에 또 선정되었고, 일반 재개발뿐만 아니라 신속통합 공공재개발이라는 재개발 형식의 방식들이 여러 가지 형태의 재개발 방식들이 많이 진행되는 지역이 서대문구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대문구 제가 신속통합 영상에서 찍을 때 제가 홍제동 이번에 선정된 지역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린 내용이 있어요. 안산 일대의 구릉지가 높고 이 모아타운을 추진하는 지역은 아마 그 전부터 재개발의 추진들이 여러 방향들로 했지만 이런 재개발 억제 정책 때문에 제대로 진행되지 못했던 것이 이번에 아마 선정될 것 같다라는 예측을 했는데 이번에 선정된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모아타운 34곳에 모아주택 사업 추진 및 예정지 총 150개소를 지정해서 총 49,900세대 정도 공급할 예정이라는 겁니다. 지금 81군데니까 150소니까 원래는 오세훈 서울시장이 처음 모아타운을 추진할 때는 100개소였죠. 지금은 총 150개소, 그러니까 모아타운 34군데의 모아주택 사업 추진 및 예정지 해서 총 150군데, 그래서 49,900세대가 예정지니까 결국은 81개소 지정되어 있고 나머지 150개를 제외한 한 70여 개 정도가 예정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70개 정도가 예정되어 있고 지금 80개 정도가 선정되어 있다라고 보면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지역은 70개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의 추진을 하고 있는 지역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선정된 지역보다는 예정지, 그러니까 앞으로 될 지역이라고 예측하는 지역을 투자하는 이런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저는 지금 선정될 지역보다 선정된 지역이 훨씬 많다는 것은 선정된 지역에서 범위적으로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방향성, 그러니까 방법들이 훨씬 더 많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재개발을 지금 투자하거나 아니면 내 집 마련해서 재개발 지역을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미 선정된 지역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예정지 같은 경우는 앞선에 본 것처럼 미선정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선정될 가능성과 미선정될 가능성 5대5를 두고 간다라고 하면 불확실성 있는 5대5를 가는 것보다는 81군데 선정되어 있는 확실한 지역을 선정하는 게 좀 더 유리한 방법이 있죠. 그 안에서 81군데, 서울 25개 구에 81군데가 선정되어 있기 때문에 내 자금에 맞는 지역, 그리고 내가 원하는 입지, 충분히 어떤 지역이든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선정 지역을 좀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선정하려고 하는 지역은 입지가 없고 다른 지역만 입지가 있다, 한 곳에만 밀집해서 모여 있다 라고 하면 뭐 다른 지역, 그러니까 예정지를 할 수 있겠죠. 하지만 25개 구 전체적으로 한 군데 내지 11군데까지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입지에, 원하는 가격대에, 원하는 지역을 선택할 수 있으니까 저는 81군데를 꼭 선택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 선정된 지역을 지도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면, 번지로 설명드리면 답십리로 489번지일 때 어딘가 좀 많이 모르실 텐데요. 보면 답십리역 1번 출구 바로 뒤쪽, 그러니까 바로 역세권입니다. 지하철역에서 뭐 1분 거리 정도밖에 안 되는 역세권 지역에 이렇게 필지적으로 보면 이종 일반 주거 지역에 선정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밑에 사진을 조금 보면 이렇게 노후도 높은 밀집 주택들이 많이 있는 지역입니다. 하지만 이 지역에서 조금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우리가 조합 설립을 하기 위해서 동의율 80%를 얻어야 되고, 그리고 단독주택의 비율, 그러니까 단독주택이 50% 이상 반대율이 없어야 됩니다. 하지만 이 지역은 다세대 주택보다 단독이나 다가구 주택 비율이 아주 높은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세대의 50% 반대율이 없어야지만 모아타운이 순조롭게 갈 수 있겠죠. 우리가 그 자양 사동 같은 경우 모아타운 추진되어 있던 지역이 뭐 해제 이런 부분이 얘기 있습니다.
그 부분이 결국은 단독이라든지 다가구 주택 소유자들이 반대율이 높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추진을 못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답십리동 같은 경우는 좋은 입지에 가지고 있고 노후도도 높고 반지하 비율이 높기 때문에 재개발이 어떻게든 추진될 것 같지만, 이렇게 단독주택이나 다가구 주택, 대지 지분이 많으신 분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대한 50% 반대율이 없어야지만 추진된다는 거, 이 내용 꼭 알고 좀 넘어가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는 지역, 홍제동 322번지 일대입니다. 바로 옆이 홍제 센트럴 아이파크, 홍제 1구역이죠. 이 홍제 1구역 바로 옆 구역에 지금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서원아파트를 제외한 1, 2, 3, 4구역으로 나눠서 지금 하는 거고, 바로 뒤에 안산, 그러니까 산책로와 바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숲세권으로 아주 좋은 위치를 가지고 있고, 바로 위쪽으로 보면 홍제역이 있습니다. 홍제역과의 역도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에 있고, 또 주변에 이렇게 모아타운이든 일반 재개발이든 재개발이 완성된다라고 하면 결국은 아파트 입주권을 받고 아파트를 받는 겁니다. 그러면 아파트가 주변 아파트 대비했을 때 가격이 형성되겠죠. 홍제 1구역 같은 경우 24평 아파트 기준으로 한 11억 정도 합니다. 그러면 이 지역의 아파트가 완성되었을 때 11억 언저리, 그러니까 이 정도의 가격이 형성될 거라고 보면 지금 사업성, 그러니까 내가 분담금을 내고 내가 수익금이 얼마 정도 나올지 충분히 알 수 있겠죠. 이 부분을 좀 알고 접근한다라고 하면 내가 얼마의 투자 기간만큼 얼마의 수익금이 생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홍제동 지역 같은 경우는 오늘 선정되었기 때문에 뭐 매물 자체는 많은 지역은 아닙니다. 매물 자체는 많은 지역은 아니지만 오늘 선정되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프리미엄이 많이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좀 발빠르게 움직이신다라고 하면 좀 저렴한 가격에 홍제동 지역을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주변에 24평 아파트 분담금을 받았을 때 한 11억 정도의 아파트 가격이 나오니까 그 차익만큼의 내가 이윤, 수익을 또 볼 수 있는 지역이다. 또 그리고 이 지역이 구릉지다 보니까 우리 불광동 같은 경우 구릉지 아파트가 지은 것들이 있습니다. 아파트 지은 거는 흔히들 이렇게 땅이 이렇게 있으면, 구릉지에 있으면 건물을 이렇게 비스듬히 지을 수가 없겠죠. 그러면 결국은 이 땅을 위로 올려서 요 위에다가 건물을 짓게 됩니다. 그러면 이 밑에는 지하, 그러니까 이쪽에서 봤을 때는 1층이 될 거고요. 위쪽에서 봤을 때는 지하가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연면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연면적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이걸 상가로 분양을 했을 경우 상가에 대한 이득금이 다 조합원에 갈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사업성이 세대수에 비해서 사업성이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는 게 구릉지 아파트를 짓는 것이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세대수가 적기 때문에 사업성이 없다라고 볼 수 없고, 이런 구릉지에 있는 건 이런 구릉지의 특성상 사업성을 충분히 올릴 수 있는 방안도 분명히 있다는 걸 알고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렇게 홍제동과 답십리동 두 지역에 대한 모아타운 선정에 대해서 오늘 나온 뉴스를 좀 급하게 오늘 찍어봤는데요. 앞선에 말씀드린 대로 답십리동에서 주의사항, 그리고 홍제동은 세대수가 좀 작다는 주의사항, 그러니까 토지의 모양이 반듯하지 못하다는 좀 단점을 안고 있습니다. 모아타운이 완성됐을 때. 하지만 답십리역 같은 경우는 장점은 지하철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고 동대문구에 있다는 입지적으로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입지적인 장점이 아주 클 것이다. 그리고 홍제동 같은 경우는 주변 홍제 1구역의 아파트 시세 반영했을 때 수익률이 높을 것이다. 아직까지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수익이 높을 것이다. 그리고 또 구릉지에 있다 보니까 지하의 연면적이 포함되지 않는 사업성이 결국 조합원에게 돌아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충분히 충당될 것이다. 사업성에서. 그래서 세대수가 적은 부분을 충분히 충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두 지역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또 다음 모아타운이 아마 또 계속해서 선정이 될 예정입니다. 모아타운이 선정되는 지역들을 또 설명을 드리고 그 지역의 장점과 단점들을 또 자세히 또 설명드리는 그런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영상을 모아타운이든 개발 사업이 진행되는 지역들도 계속해서 나오는 대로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좀 더 심층 있게 자세한 내용 설명드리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